나는 최소한 김정일, 김정은 체제를 추종하지 않습니다. 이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? 그렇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
개혁적인 보수 그렇게 우리가 느껴왔는데 이 대선 길목에 또다시 구태의연한 색깔로 이제 좀 실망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김정일이가 그럼 개새끼지, 그럼 개새끼 아닙니까? 그러면 만약에 그런 대답을 못하고 피한다면 그 종북 세력이죠. 그렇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 쉽게 말하면
상대가 인정할 때까지 끊임없이 계속 그 말꼬투리 잡고 하는 것은 저는 뭐 토론의 태도가 아니라고 보고요. 저는
김정일이가 개새끼냐? 개새끼라고 하면 그 종북 세력 아닙니다. 만약에 이건 방송용, 김정일이가 그럼 개새끼지, 그럼 개새끼 아닙니까?
방송용으로 좀 예.
그러면 이게 왜 방송용으로 나쁩니까? 만약에 그런 대답을 못하고 피한다면 그 종북 세력이죠.
제가 답변 좀 할게요.
그렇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
가짜 보수 정치 세력 이 거대한 횃불로 모두 불태워버립시다, 여러분.